안녕하세요, 환튜브입니다. 오늘은 팰월드에서 표류자의 일기를 요약해 지금까지 알려진 내용을 정리하려 합니다. 플레이어는 섬에서 깨어난 후 패들을 집게 됩니다. 이후 섬을 돌아다니며 수기를 모을 수 있는데요. 수기에는 총 6명의 인물이 등장합니다. 이 중 표류자를 제외한 5명은 각자의 단체를 대표하며 탑을 수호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장 많은 양을 담당하고 있는 표류자의 수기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표류자는 연구 목적으로 세계 지형을 탐색하던 중 신기하게도 어느 한 부분이 비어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윽고 홀로 배를 타고 그곳으로 향하게 되었고, 짙은 안개 탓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서 누군가의 공격을 받아 배가 크게 망가지게 되었고, 해안에 가까스로 닿게 된 뒤 의문의 단말기를 발견하여 이 수기를 기록하게 됩니다. 이후 표류자는 섬을 탐색하다 푸른빛의 스피어를 발견하고 아무 생각 없이 집어던졌다가 근처에 처음 보는 생물을 포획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생물이 자신에게 친근하게 대하며 도와주는 걸 보고 친밀감을 담아 팰이라고 부르게 되고, 이 섬을 팰파고스 섬이라고 명하게 됩니다. 이 처음 보는 생물인 팰과 팰파고스라는 명칭은 아무래도 지구의 독특한 생태계를 유지하고 있는 갈라파고스 제도를 모티브로 한 것 같습니다. 다만 여기서 이상한 건 표류자가 지은 팰이라는 명칭을 이미 다른 집단은 사용하고 있었다는 점인데요. 뒤늦게 섬에 닿은 표류자가 지은 명칭인 팰인데 어째서 이미 그렇게 불리고 있었는지에 대한 의문이 남습니다. 이후 표류자는 고대 문명의 유적에서 팰스피어의 제조법을 알아내고 여러 팰들을 동료로 만든 뒤 안장을 만들어 섬을 탐험해 나가다 밀렵단원을 만나게 됩니다. 처음으로 만난 사람에게 말을 걸어보려 했지만 그 밀렵단원은 바로 총을 들이밀었고 도로롱이 지켜줘 도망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음날까지 쫓아온 밀렵단원을 팰들과 함께 죽이게 되었고 섬에서 첫 살인을 저지르게 되며 죄책감을 가지게 됩니다. 탑으로 향한 표류자는 집단으로 움직이고 있는 밀렵단을 보며 왜 이 정도 인력이 있음에도 외부와 단절된 건지 의문을 가지게 되며 고대 문명의 생존자로 추측되는 이들이 어째서 총을 가지고 있는지 고민하게 됩니다. 탑에 도착한 표류자는 비석에 손을 대자 알 수 없는 공간으로 이동했고 거대한 팰과 이를 조종하는 이를 만나게 됩니다. 공포에 질려 도망다니던 표류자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뒤 정신을 차려보니 탑 근처로 돌아와 있었다고 합니다. 탑 주변은 얼씬도 안 하겠다고 다짐한 표류자는 이어 섬의 다른 곳을 탐색하며 시간을 보냅니다. 그동안 작은 열매로 항상 배를 채우던 표류자는 배가 너무 고픈 나머지 꼬꼬닭을 구워 저녁밥으로 먹게 되고 이는 너무 맛있었다고 합니다. 사람도 죽이고 팰도 해치며 표류자의 윤리관은 점점 희미해져 갔습니다. 이후 탐색 범위를 넓혀가던 표류자는 고대 문명이 팰과 함께 꽤나 풍족한 생활을 누렸을 것으로 보이는데 왜 멸망했는지에 대한 추론을 하게 되며 대규모의 자연재해 혹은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강력한 힘이 이 섬의 문명을 파괴했으리라 짐작합니다. 동굴의 던전도 보고 거대한 팰도 보면서 팰과 지내던 표류자는 어느 날 이상한 점을 발견합니다. 팰들은 일반적인 번식 행위를 하지 않으며 그저 수컷과 암컷이 같이 있으면 얼마 뒤 알이 발견된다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팰의 사체도 시간이 지나면 사라져버린다며 팰은 어디서 왔고 어디로 가는가에 대한 의문을 내비칩니다. 유능한 연구자인 표류자는 유적의 기록을 연구하여 팰스피어를 압축하고 전이하는 시스템인 팰 보관함을 만들게 됩니다. 이를 토대로 고대인은 대량의 팰을 거느리며 관리했으리란 상상을 하게 됩니다. 한 달 동안 탐험하며 지내던 표류자는 표류 지점에서 멀리 떨어진 곳까지 도달하였는데요. 팰을 본뜬 형상의 거대한 조각상을 발견하고 고대 문명이 남긴 유산이라 판단합니다. 그리고 이를 만든 이유를 생각해 보았을 때 인간과 팰 모두에게 특별한 존재로 여겨지는 팰이 존재했었을지도 모른다는 내용으로 수기가 마무리됩니다. 감사합니다.